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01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피난처인 예수여 세상 물결 험할 때 크신 은혜 베푸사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세상 풍파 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19장 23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신약성경 181쪽입니다. 요한복음 19장 23절에서 27절까지를 봉독하겠습니다. 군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의 옷을 취하여 네 깃에 나눠 각각 한 깃씩 얻고 속옷도 취하니 이 속옷은 호지 아니하고 위에서부터 통으로 짠 것이라. 군인들이 서로 말하되 이것을 찢지 말고 누가 얻나 제비 뽑자 하니 이는 성경에 그들이 내 옷을 나누고 내 옷을 제비 뽑나이다 한 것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군인들은 이런 일을 하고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 어머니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아멘. 기차 안에서 한 예쁜 여자아이가 이곳저곳을 누비며 아무에게나 말을 걸고 장난을 치며 깔깔댑니다. 아이의 부모가 누굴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때 갑자기 기차가 터널 안으로 들어섰고 객차 안이 캄캄해졌습니다. 그러자 아이가 한 여인에게 후닥닥 달려가서 그 품에 안깁니다. 그 아이의 부모가 누구였는지 단번에 알 수 있게 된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신앙이 누구와 동행했는지 드러나는 것은 순탄할 때가 아닙니다. 인생이 어둡고 깊은 터널 안으로 들어서는 순간 우리가 누구 품 안에 뛰어드는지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성도라면 당연히 주님 품에 뛰어들어야 합니다. 그곳이 가장 안전한 곳이죠. 그것은 마치 구약시대에 부지 중에 살인한 사람이 자기 목숨을 구하기 위해서는 지체 없이 도피성으로 내달음질 치고 그 도피성으로 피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 성에 뛰어들면 안전합니다. 생명을 보호받을 수 있고 정당하게 재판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처럼 우리는 인생의 어두운 터널에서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만 의지하고 오직 예수님 곁에 머물러야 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 예수님이 우리의 유일한 도움이시기 때문이죠. 우리는 연약합니다. 부족합니다. 이걸 시인하고 인정한다면 우리는 오직 우리의 유일한 도움 되신 예수님만 바라보며 예수님 곁에 머물기 위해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23절, 24절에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엄청난 고통을 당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십자가 밑에는 로마 군인들이 그 고통의 현장 속에서 키득키득대며 예수님 옷을 네 등분으로 찢어 나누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로 가지는 거예요. 그리고 속옷을 보니까 속옷은 통으로 한꺼번에 쭉 짠 것이라 그것을 나누진 않고 제비뽑기를 해서 한 사람에게 몰아주기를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아무리 사형수라도 그렇죠. 이거는 사형당하는 사람 앞에서 해서는 안 될 아주 무례한 일이죠. 그런데요, 놀랍게도 이런 사소하면서도 굉장히 의미 없고 철없는 군인들의 행동조차도 이미 1000년 전에 예언되어졌던 것들이라는 것입니다. 시편 22편 18절에 다윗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1000년 뒤에 있을 메시아의 수난을 이 다윗이 예언해 놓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예언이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정확하게 성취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24절에 성경에 그들이 내 옷을 나누고 내 옷을 제비 뽑나이다 한 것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말씀하고 있죠. 여기 한 곳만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모든 공생애, 특히 십자가의 그 고통의 사명의 순간에는 이렇게 작은 순간, 작은 행동 하나하나까지도 이미 구약 성경에 예언되어진 일들이 아주 세밀하게 성취되고 있음을 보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이 뭘까요? 예수님께서 성경에 예언되어진 그 메시아가 확실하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요 독생자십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렇게 고대하고 기다리던 메시아입니다. 그 메시아가 자기 땅에 왔는데도 그 백성들은 그를 알아보지 못했죠. 결국 그들은 자기들이 가장 사랑한다던 하나님 곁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스스로 멀어져 있었음을 증명한 꼴이 된 것입니다. 반면 그 십자가, 예수님의 십자가 밑에 예수님께서 고통 중에 신음하실 때 십자가 곁에 가까이 더 가까이 이 군인들이 없는 틈에 또 가까이 나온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님의 이모 요한나, 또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남자로는 예수님이 사랑하시던 제자 요한이 있었습니다. 다른 제자들은 모두 십자가 멀리 도망쳤지만 이 여인들과 요한은 십자가 밑에 서 있습니다. 예수님을 떠나지 않았던 것이죠. 여러분, 그곳이 바로 우리들이 서 있어야 할 자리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예수 없이는 살 수 없는 자들입니다. 믿으시죠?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생명 걸고 예수님 곁에 머물기 위해 노력하는 겁니다. 어떻게든 예수님을 떠나지 않기 위해서 노력해야 합니다. 홀이라도 조금의 틈이라도 발생하지 않도록 껌딱지처럼 예수님께 붙어 있어야 합니다. 그게 지혜예요. 그것이 우리가 살 길이고 그것이 우리 믿는 자들이 승리할 수 있는 비결입니다. 왜요? 그분 예수님이 바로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이시기 때문이죠. 예수님이 우리의 유일한 생명이시기 때문입니다. 세상과 환경과 사단은요, 우리를 예수님으로부터 어떻게든 멀어지도록 밀어내고 또 밀어내고 속이고 또 속입니다. 틈을 벌려서 그 틈에 자기들이 들어가려고 해요. 세상 유혹이, 세상 음란이, 어둠의 권세가, 두려움이 우리 하나님과 나 사이에, 예수님과 나 사이에 틈을 벌려서 그 자리에 자기가 들어오려고 해요. 하지만 우리는 밀리면 안 됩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오히려 더 예수님 품에 가까이 틈이 없이 밀착되고 또 밀착되도록 들어가야 합니다. 예수 안에 있어야 그가 복을 얻습니다. 요한이 예수님 곁에 있다가 예수님의 어머니를 부탁받게 되죠. 그것은 무거운 짐이 아니라 행복한 사명입니다. 결국 요한은 그 사명을 위해 100세가 넘는 장수의 복을 얻죠. 그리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잘 섬기는 은혜가 이렇게 있어집니다. 여러분, 우리는 메시아요 구원자이신 그 예수님을 잠시 잠깐도 떠나서는 안 됩니다. 그분 곁에 머무르십시오. 그분과 함께하기를 힘쓰세요. 어떻게든 그분과 관계를 맺으세요. 연관을 가지시고 끊임없이 대화하시고 끊임없이 부탁하시고 끊임없이 인식하시고 끊임없이 시인하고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놀라운 인도하심을 얻고 그를 통해서 복과 은혜가 넘치게 되며 우리가 주님의 사명의 자리에 서게 되는 겁니다. 오늘도 내가 주님 곁에 있는지 아니면 주님과 멀어져 있는지 우리가 돌아봐야겠죠. 오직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께 오늘도 더 가까이, 그 누구보다 더 가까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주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죽기까지 사랑하셨고 우리를 얼마나 귀히 여기시는지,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는 것이 우리 아버지의 소원이요 우리 주님의 소망임을 기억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끊임없이 그 주님을 멀리 떠나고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행하려 하고 사단과 세상 유혹에 넘어가 주님과 나 사이에 허탄한 것들로 가득하지 않습니까? 주님, 우리들의 어리석은 모습과 삶을 주님 앞에 날마다 회개하며 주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오직 주님 손에 붙잡히어 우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자들 되길 바라며 주님과 긴밀하게 연결되어져 주의 음성 듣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그를 위해 주 앞에 나오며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께 간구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하늘의 문을 활짝 여시고 신령한 은혜를 부으시고 부으시고 사랑하시는 자녀들을 주의 품에 안으시고 위로하시고 새 힘 주시고 기적을 베푸시고 능력으로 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노은중앙교회를 주님의 능력의 장중에 의탁합니다. 주 우리 노은중앙교회가 날마다 주님의 인도하심 아래 평안케 하시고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얻게 하시고 주님 주신 사명을 위해 몸부림쳐 눈물로 기도하며 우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나아가는 거룩하고 복된 교회만 삼아 주시옵소서. 우리를 주님의 영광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고 영혼 구원 추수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깨어있게 해주시고 날마다 사랑으로 하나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미얀마 양곤 한인중앙교회를 기억하시고 우리 선교사님들에게 동일한 은혜 주시며 건강 주시고 지혜와 명철 주시고 주신 사명을 능력으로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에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을 의지하며 주 앞에 나온 사랑 성도들 주께서 기억하시고 그 모든 간구를 들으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 하나님 살아계신 증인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